포르쉐 타세요. 제가 문짝은 달아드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.
봉투 못 버릴 것 같아요.
근데 여기서 바퀴벌레가 알 깐다는 얘기 있던데?
매장에서 포장하시는 손님들께도 그렇게 다 써주시나요?
아니요. 어차피 그분들은 리뷰를 안 써주실 거기 때문에. <laughs> 저도 만 원이 저한테 있다면 저도 다른 걸 먹을 것 같긴 한데. 안녕하세요. 스물여덟 살 요커 대표 이연주라고 합니다.
최근에 스타가 되셨어요.
이거 언제 시작하셨어요? 스물여섯 살이요. 그러면 얼마 안 됐네요? 이 년? 매장이 몇 개예요? 와, 대박이다.
저번에 밥 먹으러 갔는데 점장님으로 보이시는 분께서 알아봐 주시고 배달기사님도 보셨다 그러고, 근데 조금 다양한 분들도 연락이 되게 많이 오기도 하고, 제가 어느 날 나만의 것을 하고 싶고 경제적인 독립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레시피 잡고 디자인 뽑고 하는 데까지 두 달 채 안 걸렸고 빠르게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이 되었어요. 그때 당시에 반 셀프 인테리어 하고 기물도 중고로 이렇게 각각 알아보고 하면서 천오백 들었어요.
매출의 규모나 수익률은 어떻게 되시나요?
이천만 원 초중반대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수익률은, 아, 댓글에 그것도 있었는데, 수익률 관련해서 이게 고정비용이라는 걸 저는 최소한으로 갖고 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는데 이제 어떤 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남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진짜 최대한 줄이고 그래서 사십 퍼센트라고 로데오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.
혹시 본인만의 고정 비용을 좀 많이 줄이는 방법?
일단 저는 재고를 진짜 타이트하게 가져가고 방산시장 나가가지고 제가 모든 용기에 대한 코스트를 다 알고 있고 그래서 계속 비딩을 해보고 하는 방향으로 이제 포장 용기가 아무래도 제일 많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로 조금 줄여 나가고 있어요. 한 사십여 개 정도 된다고.
이렇게 성장하실 줄 아셨나요?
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잘 될 줄은 몰랐는데 하나 하고 말 생각은 없었어가지고.
창업을 처음에 혼자 하신 건지.
남자친구랑 같이 했어요. 당시에 그 친구는 좀 그래도 좋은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저는 막 대학 졸업 전시회 준비하고 그 시기에 이제 같이 얘기를 하다가 그럼 그릭요거트라는 걸 해보면 어떨까? 그 친구 퇴직금이랑 <laughs> 해가지고 시작했어요.
어, 쉽지 않으셨을 텐데.
어, 진짜 많이 싸웠어요, 처음에는. 그때는 이제 매장 이 평이거든요. 뒤에 이제 손님 일 평, 저희 일 평이기 때문에 그 일 평 안에서 계속 싸우는 거예요. 근데 너무 좁아서 갈 데가 없어요. <laughs> 아예 이제 매장이 하나 더 생기면서 저희 직영 이 호점 생겼을 때 남자친구가 거기 가 있었고, 그러면서 물리적으로 좀 멀어지니까 사이가 좀 좋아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다가 세 개, 네 개 이렇게 생겼을 때는 이제 아예 업무 분담이 돼서 일, 이 호점 각자 맡아서 하고, 뭐 마케팅, 브랜딩 쪽을 저는 주로 하고 있고 남자친구는 오픈 지원, 교육, 물류 이쪽을 이제 담당하고 있어요.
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신가요?
맨날 단골로 오시던 손님이 계셨는데 삼십 번을 자기가 매일 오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한 달 내내 출석을 하셨거든요. 그러더니 갑자기 차리고 싶다는 거예요.
오.
그래서 차리셨어요. 지금 요커 문정점 점주님이세요.
아. 최근에 좀 인상 깊었던 손님분도 계셨다고.
아, 맞아, 맞아. 차은우. <laughs> 네, 차은우, 차은우 씨. 차은우 씨 오셔가지고 드시고 가셨거든요.
오.
모자 쓰고 오셨는데 너무 잘생긴 거예요, 여기만 봐도.
아.
그래서 알아봤죠. 차은우셨어요.
근데 사장님 평소에 요거트 즐겨 드시나요?
아니, 저 진짜 안 먹어요.
오, 근데 안 드시는데 어떻게 요거트를 창업하시게 됐어요?
제가 원래 디저트를 아예 안 먹고 밥도 그렇게 먹는 편이 아닌데 미국에서 대학교 다닐 때 거기 자판기에 그릭 요거트랑 그래놀라랑 이렇게 해서 패키지가 팔아요. 먹어보니까 이제 속에 부담도 없고 끼니 대체도 된다고 또 생각을 하고 해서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서 시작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또 매니아층도 많고 수요는 좀 많은데 공급이 제가 오픈할 당시에는 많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한 게 그릭 요거트 사업이에요.
어, 잘 하신 것 같으세요?
아, 지금 와서야 잘한 것 같은데 처음에는 조금 괜히 했나? 아직 그때까지만 해도 그릭 요거트가 막 핫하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점차 밑에 수면 밑에서 이렇게 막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셨었거든요. 요새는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. 저도 만 원이 저한테 있다면 저도 다른 걸 먹을 것 같긴 한데 비싸다고 생각을 해요. 하는데 이게 지금 보시는 이 요거트가 우유 사백 밀리리터, 오백 밀리리터를 압축해서 이렇게 한 거니까 하나 만들 때 들어가는 시간이 되게 길어요. 거의 오십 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걸 생각했을 때는 이게 그렇게 비싸다고는 생각을 안 해서 음, 어떻게 생각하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저희 오픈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저희가 직접 만들었었어요.
어, 어떻게?
영업 비밀인데? <laughs> 이거 적정 온도에서 발효를 한 다음에 직접 유청을 거르고 그 상태로 거의 서른여섯 시간 정도 유청을 쭉 빼서 꾸덕꾸덕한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가맹점들도 생기고 하면서 더 이상 저희가 생산을 그렇게까지 할 수도 없게 되었고 저희의 레시피를 받아줄 수 있는 그런 농-, 공장들을 찾아다니면서 전라도에 있는 어느 공장이랑 어떻게 뜻이 맞게 돼가지고 이제는 가맹점별로 다 개별 팩으로 진공 포장해서 나가고 있-, 있어요. 포르쉐 타세요. 제가 문짝은 달아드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.
객단가가 굉장히 높은 편이어가지고 거의 밥집 정도의 객단가가 나와요. 저가커피 같은 경우에 오피스 상권에 있으니까 딱 그 시간에 너무 많이 몰리고 어쩔 수 없이 사람을 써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, 그런 고정 비용에 대해서 당연히 늘어나고 코스트는 적어지고, 그리고 오셔서 보통 요거트를 사시면서 이렇게 토핑도 추가하시고 하면은 거의 객단가가 팔천 원에서 만 원 대 나오거든요. 그런 것도 있고, 제가 봤을 때 손님 한 분 한 분을 되게 진솔하게 대해서인 것 같아요. 제가 로데오점에서 보통 근무를 하는데 애기 친구들, 열아홉 살, 열여덟 살 친구들이 와서 고민 상담도 되게 많이 하고, 짝사랑하는 누나가 있다. 그럼 저는 전야고. 그러니까 손님층에 대해서 이렇게 진상 고객 같은 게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손님들이랑 컴플레인도 되게 적은 편이고, 애초에 배달 시간 자체가 너무 짧으니까 그거에 있어서 오는 마찰이 아예 없어요. 요거트 가게 같은 경우에. 요거트 기준 일 분, 베이글 기준 삼 분 구워야 돼가지고. 어떤 리뷰를 봤었는데 주문을 해놓고 편의점 가려고 옷 입었는데 도착했대요. 근데 되게 빨리 도착한다고.
손, 그 손님도 받아야 돼.
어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저희 배달 하나하나에 다 편지 써서 나가가지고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시그니처로 항상 그림을.
그럼 다른 지점도 다 이렇게 손편지를 써서 나가나요?
네, 저희가 그렇게 교육을 하고 아마 전부 다 다른 스타일대로, 점주님 스타일대로 내용이 다 다를 거예요. 기분 좋으시겠죠?
받으면 봉투 못 버릴 것 같아요.
근데 여기서 바퀴벌레가 알 깐다는 얘기 있던데? 이런 데에서 <laughs> 이거 버리셔야 돼요.
매장에서 포장하시는 손님들께도 그렇게 다 써주시나요?
아니요. 어차피 그분들은 리뷰를 안 써주실 거기 때문에. 초조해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. 내가 초조하거나 내가 불안하거나 하면 그 에너지가 고스란히 손님한테 전달이 되기 때문에 손님들도 부담을 느끼게 될 거고 어느샌가 불편함을 느끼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 밝게 긍정적이게 생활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.
목표가 혹시 있으신가요?
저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요커를 한 번씩은 먹어봤거나 들어봤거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